듣는 순간이로부터 시작이 노되는 합격이노 마법 데스. 패스 M R. 안녕하세요. 렌유인의 정지성입니다. 오늘은 내가 한 십 년 정도 넘게 근무했었던 LG디스플레이 합격 자기소개서를 읽어보려고 한다. 엘지가 지금 수시 채용으로 전환이 됐고 현재 lg디스플레이 채용 공고가 떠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엘지는 수시 채용이니까 항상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먼저 써놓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자, 그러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다. 일. 해당 회사 및 직무에 지원하는 동기에 대해 기술해 주십시오. 직무, 회사 두 가지 내용이 들어갔으면 좋겠죠. 소제목, 유기적인 공정 엔지니어 느낌표. 도전적인 실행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LG디스플레이는 제 삶의 목표와 같은 방향을 바라본다고 생각합니다. 제 꿈은 전자공학도로서 다방면의 전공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유기적인 측면으로 바라보아 시간과 비용의 절감을 통한 생산성 향상을 선도하는 엔지니어가 되는 것입니다. 유기적인 공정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역량을 쌓아왔습니다. 첫째, 반도체의 다방면 전공 측면 지식입니다. 디스플레이는 하나의 반도체로 설계, 공정, 재료 등 많은 분야가 접목된 현대공학의 집결체입니다. 이는 제가 전자공학을 전공하며 사 년간 습득했던 반도체, 전자회로, embedded 등의 다양한 방면의 전기, 전자적 지식과 설계 경험은 최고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둘째, 디스플레이 직무 및 실무 과정 지식입니다. 디스플레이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으로 심층적 역량을 쌓기 위해 이공계 핵심 인재 양성 평생교육원에서 인정하는 반도체 분야 직무 및 전공 실무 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각 공정 프로세스를 이해하였고 해당 공정에서 장비를 다룰 때 야기되는 defect들이 다른 과정에서 어떻게 유기적으로 야기되는지 등 이전에 배웠었던 전공과 접목하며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부분별 개발비를 산출하고 계산하는 제조 원가 산출 로직을 공부하면서 제조 단계별 원가와 수율을 반영하는 데 있어서 공정 단계 불량, 특성, 조립 불량 등 원인으로 생기는 손실을 줄이고 원가 경쟁력을 높이는 데의 중요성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유기적으로 이해한 각 공정상의 생산 업무 지식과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단순히 한 공정 부분에서의 개선이 아닌 전 공정을 한 덩어리로 보아 생산 공정 시스템을 최적화하겠습니다. 또한 점점 발전해가는 아이티 시장 속에서 저의 전문성과 열정으로 미래를 준비해나가고 도전하며 개인의 성장과 함께 LG디스플레이의 발전을 이루겠습니다.
야, 근데 뭔가 좀 이상한 다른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냐? 합격의 소리. 두 번째, 도전적인 목표를 정하고 열정적으로 일을 추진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십시오. 목표를 세우고 열정적으로 일을 추진했던 일 중에서 가장 인상이 남는 것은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경진대회 교내 전자공학도로서 최초로 도전했던 경험입니다. 소프트웨어학과 학생들 사이에서 전자공학도로만 구성된 저희 팀은 하드웨어에 소프트웨어를 접목한 교육용 스마트 기타를 설계하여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는 각자 주변을 돌아보며 소재를 찾아보았습니다. 이때 팀원 중 한 명이 기타를 좋아하였는데 평소 느꼈었던 불편함에 초점을 맞추어 여러 기타 가게를 방문하고 홍대에서 뮤지션들을 대상으로 일 대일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기존의 기타는 가격도 비싸고 크기가 커서 이동성이 떨어지며 초심자 입장에서 기타의 줄 소리를 맞추는 튜닝 작업의 번거로움 등의 불편함이 화두였습니다. 이를 통해 초심자를 위한 가격과 크기, 비전문성을 고려하여 사람들이 테스트해보기 쉬우면서도 저렴한 교육용 기타를 설계하고자 하였습니다. 작품 구성으로 기타의 줄에 해당하는, 즉 기타 줄을 치는 부분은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로 구현하고, 기타의 목에 해당하는, 즉 코드를 잡는 부분은 엠씨유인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여 하드웨어로 구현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기타의 음향 부분을 설계할 때 제일 저렴한 엠씨유인 아두노를 사용했기 때문에 멜로디 코딩을 여러 방향으로 하여도 음질이 많이 개선되지 않아 문제점에 봉착하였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엠피쓰리 부주를 구매하는 일차원적인 방법이 있었으나 이는 목표 중에서 저렴한을 벗어나게 되므로 다른 방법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고민 끝에 소리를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에서 재생되는 방법을 생각해냈고 자바로 음원 데이터 처리 과정을 추가로 공부하고 여러 번의 실습을 걸쳐 실제 기타와 거의 근접한 음질을 구현할 수 있었습니다. 디버깅 과정 및 최종적으로 작품을 완성한 후에 공모전에서 작품을 소개하고 발표하여 사 등을 하였고 장려상 수상과 함께 전작가 최초 참가팀이라는 타이틀을 동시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 이 친구는 주제 선정이나 뭐 내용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되지만 흔히 얘기하는 필력에 대한 아쉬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읽으면서 어사라든지 조사 아니면은 말미 이런 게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까칠한 인사과분이 보신다거나 하면은 글을 잘 못 쓰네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내용 구성이나 문단상에서 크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태까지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 합격하는 순간까지 정타치 정가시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이 필요할 땐 듣는 패스 엠 인포.